낙서로 손을 매일매일 더럽히는 우리 아이들, 매번 치우고 씻기는 게 참 쉽지 않죠? 특히 우리 아이들을 씻길 때 어떤 제품을 써야 할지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허리구함이 선정한 뉴질랜드 산양유로 만든 천연 브랜드 얼스와이즈 함께 보실까요?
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세요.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? 몇 살이시죠? 몇 살이죠? <laughs> 지훈아, 인터뷰를 좀 할 수 있을까요? 자, 아니 숨지 마시고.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?
네.
이름이 어떻게 되시죠? 지금 막 씻고 나오셨죠? 지훈아 몇 살이죠? 3살. 몇 살이죠? 그 얼스와이즈를 사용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? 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그 얼스와이즈를 사용하셨는데 기분이 좀 어떠셨나요?
아니, 하마 몰라. 하마, 하마.
이건 어때요?
그 하마 제일 좋은데요.
아, 그래요? 왜 좋아요?
그래서 내가 하마를 시켜준 거야.
아, 지안이가 씻겨줬구나.
하마를 씻겨준 거예요?
응.
아, 좋았어요?
응.
그럼 다음에도 이 하마를 사용하실 예정인가요?
네.
지금 상쾌하신가요?
네.
잘 몸이 닦인 것 같아요?
너무 좋아요.
네, 다행이네요. 손을 매일매일 더럽히는 아이들입니다. 지안아, 너 손 좀 더러워졌어? 아니야? 깨끗하게 닦을 거야? 알았어. 지훈아, 너는 손 더러워졌어?
아니.
깨끗해?
아니. 아니.
깨끗하다고 이게?
이게 깨끗하고
지훈아, 네 손 봐봐. 너도 그렇게 깨끗하진 않던데?
이게
봐봐, 손 봐봐.
좀 깨끗한데?
잘 얼고 있네. 그러면 저희 베이비 워시는 저기 있습니다. 자, 경쟁사인 무스텔라와 함께.
엄마, 우리 수영복 어. 여기 이런 게 있잖아. 저 이런 거.
이거 다 녹음 들어가고 있어.
아, 이런 게 있으면 어떡해.
<laughs> 이렇게 삽니다. 아니 지훈아, 이거 써봐. 옳지.
엄마, 정말
이거 해줄게, 엄마. 물 넣어줄게.
물 넣어주길 희망하는 우리 딸. 엄마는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. 이거가 좋아요?
지연아, 봐봐.
이거가 좋아요?
어느 게 더 재밌어?
둘 다지. 그렇지. 어? 선생님? 얼스와이즈! 우, 자본주의를 이겨냈다.
몸 닦는 게 좋아? 이걸 닦는 게 좋아?
이거 제일 안 냄새 나는 게 제일 좋아.
이게 좋아? 이거?
물 끄라는데?
아니야, 끄면 안 돼. 추워.
아니, 마셨어.
뭐, 안 돼! 안 돼!
지안이 먹었어. 여러분, 이래서 그 먹는 거를 이 거품을 꼭 먹는다는 걸 보여줘야 돼. 거품을 먹었어. 우리 지훈이는 마셨어, 거품을.
이거
그래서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, 지훈아.
이거 알코올이야, 지연아.
<laughs>
비켜봐. 비켜봐.
이제 정신없다.
바디워시.
바디워시를 먼저 사용하시는군요.
네, 엄마.
아, 너. 자, 스스로 몸 닦으세요. 자, 몸 닦으세요.
미안, 네, 미안해요, 엄마.
아, 이거 봐. 자기 스스로 닦는 거 봐, 이렇게.
그래?
아주 뭐 우물에서 씻는 애.
자, 샴푸.
샴푸. 이건 좋은 게 뭐냐면 웬만한 제품은 샴푸밖에 없는데 컨디셔너 기능이 같이 있어.
아,
그게 또 다른 거야. 자, 샴푸캡을 이용하면
샴푸기 광고가 아닌데 이거는?
이제 빨리 가요.
아, 싫어해.
엄마가 어려워요,
싫어해.
눈 매워 안 매워? 눈이 매운가 봐. 눈 매우긴 매워. 이건 팩트야. 괴롭히지 마세요.
귀여워. 아, 귀여워.
어떤 거 할까요? 어떤 거 해요? 어떤 거 할까요? 어떤 거?
어때 냄새가? 어때 냄새가 괜찮아? 그래?
나 목만 닦을 거야.
아, 그래 알았어. 부드러워? 너가 한번 닦아볼래? 아빠가 이거 줘볼게.
네,
자, 너가 지안이가 한번 어른답게 한번 닦아봐.
네.
한번 닦아봐. 닦는 모습 보여줘.
<laughs> 엉덩이. 저 엉덩이.
난 뭐 잘하고 있어.
지연아, 질문해줘, 아빠한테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빠한테 이거 좋으냐고 물어봐.
엄마 거예요. 이거 좋으냐고 해요?
아, 이거 좋냐고요? 우리 딸들이 좋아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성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빨간 버튼 뭐야, 선생님?
아니, 아니요.
아니야.
아니요. 그래?
빨간 버튼.
Oh my god.
<laughs>
몇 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몇 살이세요?
저는 저 34살 지한이 지훈이 아빠 유대현입니다.
어떤 몇 살인데요?
네, 평소에 육아에 관심이 많으신가요?
네.
관심은 많지만
나는 아저씨입니다.
아저씨라고요? 네, 아저씨 맞고요. 네, 육아를 많이 도우려고 노력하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저희 아내가 모든 걸 다 고르고 계십니다.
거짓말이 잘.
이것도 저희 아내가 선택했습니다.
아내가 왜 그걸 선택했죠?
이걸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갖고 있을 때 다른 일을 잠깐 할 수 있습니다. 탕 안에 들어간 다음에 애들아 이걸 주면은 이걸로 한 20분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.
근데 어느 나라 제품이죠?
찍을까요?
네, 뉴질랜드 제품입니다.
어떻게 사진도 찍을 수 있을까요?
네, 뉴질랜드.
네, 사진 좀 찍으세요. 네, 인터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네.
여기까지만 할까요?
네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